아, 집에 가면 안 돼요 이제?
응. 아, 너랑 가는데 카메라 뒤로 오면 어떡해.
아, 진짜 가고 싶어요 이제 진짜.
다 먹었는데 집에 가고 싶어요. 이러면 어떡해.
아, 진지.
먹기 먹기.
음. 언제 시작해요?
이제 시작할 거야.
피디님 언제 저희?
어떻게 하는 거죠? 지금 시작했나?
네.
이제부터 방송에 나가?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음감회 삼 회를 맡게 된 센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초대 손님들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디다가? 방송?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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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카메라가 별로니까 저, 저걸로 해주세요.
저기다 해주세요. 아니면 저기다 해주셔도 돼요.
아, 그럼 가, 먼저, 먼저 온 사람부터 하자.
슈퍼 인플루언서.
해본 적 있는 사람부터, 경험자부터.
아, 저는 일, 이, 삼 회 연속으로 출연하게 된 유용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laughs> 처음 하는 것처럼 어색하시다. <laughs> 아니, 너무 어색하다.
제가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근데 나 감기 걸려가지고. 나 이 카메라로 써줘. 이 카메라가 이쁘게 나오니까.
음.
얼마나 잘하시는지 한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센쥬 친구 김가을이라고 하고요. 처음 왔어요.
어. <laughs>
다음에 또 놀러 올래요. 너무 맛있었어요, 밥이.
원수님.
저는 저기고.
아, 이거 제일 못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아이, 아이여가지고. 우리 둘은 인데, 그나마. 저기 아무도 없다고, 없어, 일단 지금. 있다고 생각하지 마.
저희만 저희만 있다고 생각하고.
음.
안녕하세요. 저는 센쥬 형의 아는 동생 유원세라고 합니다.
아, 그치. 아는 동생이지.
네, 반갑습니다. 이야기 나누기 전에 밥 먹었는데 밥 맛있었나?
재밌다. 네.
아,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밥 맛있었나?
음. 밥 맛있었나? <laughs> 아니, 이게 존댓말을 존댓말이랑 반말이랑 헷갈리니까 반말을 쓰기로 했어.
<laughs> 맛있었나? 거기 뭐
아, 맞아.
음.
그리고 엠씨유라고 부르면 되잖아, 우리가. 우리가 엠씨, 이거 지금 원세가 계속해서 준비한 애드립이라고, 이거.
엠씨유. 엠씨유?
어, 엠씨유잖아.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 와보니까 기분이 어때?
어떠냐?
동네나 아니 동네나 아니면은
오는데 내가 욕을 많이 했어요. 너무 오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오기가 힘들어가지고.
그 진짜 둘한테 카톡으로 다시 나온다.
맞아.
<laughs> 진짜로.
어, 그러네.
내가 음감회 마지막 음감회다 했는데 밥을 먹고 나니 괜찮은 것 같아.
와보니 어때요?
밥을 먹고 나니까 고생이 다 싹, 싹 내려갔어. 싹.
근데 과천 사니까 늦게 올 수밖에 없으니까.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원세님은?
어, 둘 다 너무 멀었어.
응.
저도 너무 멀었는데 또 주말이라 사람들한테 치여서 왔는데 역시 먹고 나니까 고생이 싹 사라졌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다행입니다.
너무 맛있었어. 스테이크랑 뭐지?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오 분.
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은 일, 어?
너는 안, 난 안 물어봐? 난 안 물어봐?
<laughs> 뭐 어떻는데?
헤이드? 가까웠어. 헤이드.
<laughs> 이렇게 커플이시잖아요. 이제 얼마나 됐어?
이제 다, 내 다음 달에 일 년.
다음 달에 벌써?
음,
어,
일 년 더 된 것 같지 않아? 다 사람들은 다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맞아. 근데 오래된 것 같아.
뭔가 자주 만나가지고 그런 거.
아, 엠비티아이가
저는 이엔에프피예요, 여러분.
어, 이엔에프피,
음, 이엔티제이입니다.
이엔티제이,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가 참, 네, 같, 같죠.
엠씨유가 같잖아요.
아이엔에프제이가.
음.
그래서 저도 사실 이거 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러겠네.
일 화, 일 화하고 이 화 했을 때 죽는 줄 알았어.
일할 때 진짜 힘들었겠다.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어떻게 하셨죠?
심지어 이거 장비도 없고 그냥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와,
음.
와, 막, 어.
그래도 좀 많이 갖춰줬다.
<laughs>
삼 회, 삼 회가 되니까 이게 뭔가 생겼네, 많이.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준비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음.
이 화 할 때는 막 식은땀이 흐르더라고, 뒤에서.
음, 멋있어.
그래서
공감합니다.
발전하는 모습.
어, 너무 공감돼요.
해야 돼, 꾸역꾸역.
그래서 이제 슬슬 음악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악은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봤죠?
어떠, 안 들어봤죠?
음, 음악을 일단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바로?
음.
어.
어,
어떻게, 어디서 나오죠?
음악을 여기서
음. 장르가 뭐야?
그냥 인디나 그런 느낌인데,
나 좋은데?
맞아요.
들었을 때 첫 느낌은 어떠신가요?
응, 첫 느낌.
저요? 좀 나, 아, 낯간지러운 게 덜했다?
아, 네.
그런 생겼다? 그런 거.
어.
아, 삼화라서? 아니면
아니 그냥 이쪽 목소리를 들으면 원래 평소에는 좀 아는 사람
아, 친구니까.
아,
목소리니까.
음,
친구니까.
근데 이제는 좀 진짜 좀 음원 듣는 느낌?
아,
오,
음.
원수님은?
저는 처음이니까.
음, 음.
근데 신기했어요. 일단 아는 목소리가 음원으로 나오니까 그게 제일 신기했고, 그리고 되게 저도 용인이 형처럼 어, 저 음원 그냥 아예 연 없는 가수 음원 듣는 것처럼 되게 좋았어요.
어, 음. 아, 그래요? 음, 음,
나도, 나도. 저번에 곡이 되게 좋았단 말이야?
음.
저번 곡? 그 곡 같아. 그런 느낌이야.
아,
저번에 곡이 진짜 좋았거든.
마이폴트.
어.
음.
그 느낌이야.
어, 그런 느낌?
그 느낌이야.
음, 다행입니다.
발전했구만.
어.
음.
설명, 상황을 설명하자면 권태기를 대하는 커플 이야기 노래인데, 노력하는 사람 한쪽은 노력하려고 하는데
왜, 왜 손가락이
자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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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권태기에 대한 노래인데 한쪽은 노력하려고 하고 다른 한쪽은 반쯤 좀 포기한 상태에서 음, 노력하는 반쯤 포기한 상태니까 노력하는 그 사람도 이제 생각없이 시간만 죽이고 있는 그런 노래.
아, 너도 모르게. 본인이 본인도 모르게 자꾸 한 명을 가리키는데. 음.
음.
음, 어느 쪽이에요? 잡는 쪽이에요? 포기한 쪽이에요?
저는 잡는 쪽.
아,
얘는 무릎 꿇는 쪽이지.
아 잡는 쪽 입장에서 부른 노래였어.
방금?
어, 그러니까 잡는 쪽인데 잡는 쪽인데 상대방이 계속 폰만 쳐다보고 있고 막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친구들이랑 막 만나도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이렇게 왔는데 남자친구들도 같이 왔을 거 아니야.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나를 또 비난하는 거지.
아,
걔 남자친구는 막 이러면서.
좀 오반데?
음,
실화는 아니죠? 실화는 아니고 그냥.
응. 그래서 그러면 권태기를 겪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 권태기를 겪어본 적이 있나요?
아, 권태기 안 겪어본 사람이 어딨어요, 그죠?
아니 왜냐면 근데 나도 겪어봤기 때문에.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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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안 그래.
근데 나는 권태기를 못 견디었어 사실.
응.
그러니까 왜냐면 권태기를 견디면
아니, 너가 온 거야? 아니면 상대방이 온 거야?
상대방이 어. 그러니까 권태기를 견디면 더 좋아진다 그러잖아.
그
그치.
근데 권태기를 못 견디겠는 거야. 그냥 그 상황이 빨리 끝내고 싶다고 해야 되나?
응.
근데 나는 노력하려고 했는데 자꾸 밀어내니까 그냥 서로 안 맞다 싶어가지고 그냥 깨지는. 근데 그런 경우가 많잖아. 둘은 권태기가 있었나요?
아니, 없는 사람이 어딨어. 잘 해결하는 게 중요해.
우리는 없었어, 아직.
저희 사이엔 없었어요.
어, 없었어. 어. 그러니까 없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그러면?
아, 근데 안 와가지고 모르겠다, 아직.
그게 그냥 대화 때문인가? 많이 대, 많이 대화해본다 그랬잖아. 이야기를 많이 한다 그랬잖아.
아, 근데 권태기가 보통 이게 주기가 있어, 오는. 그냥 이 년인 것 같아.
아, 아 그냥 그냥 권태기가 오는 것도 뭐 말이 안 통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 마음이.
그냥, 그, 그냥 혼, 이게 여- 좀, 좀 평균적으로 많이 오는 주기는 시기가 일 년 반에서 이 년이 될라 할 때? 어.
아, 그러니까 뭔가 이게 편안하고 막 이러니까 거기서 오는 지루함을 느끼는.
어. 어, 그, 그, 지루함에서 오는 권태가 그 시기인 것 같아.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완전.
응. 원신이 형은?
질문이 뭐였죠? 비슷한 것 같은데. 뭐 한쪽이 다른 이성, 그러니까 애인 말고 다른 이성에게 뭔가 매력을 갑자기 어느 순간 느껴가지고, 근데 그 매력이 내 이성에겐 없을 때 그런 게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네,
아, 시간이 지나서 그게 다 소진됐거나 그랬을 때.
네.
너무 슬프다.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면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 둘 사이에 좀 너무 지루함만 남아있는 상태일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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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 너무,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고 느껴질 때 있잖아.
아, 그 순간이.
어. 이 사람이 있는, 시- 있는 시간이 아깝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럴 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건 권태기는 누구나 온다고 생각해요.
음.
뭐 시기는 상관이 없고. 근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가 중요하지.
그렇지. 어떻게 해결하냐. 그러면 극복해보려고 노력했던 적은 있어?
아, 나는 항상 노력하지. 뭐든 간에
그지?
그러니까 뭘 노- 노력하려고 뭘 해본 적 있어?
왜?
대화를 계속 시도하려고 하지.
아, 대화를.
어.
무슨 대화?
어?
무슨 대화?
아니 그냥 잘 풀어보려는 거지. 근데 저 나는 근데
근데
음,
이엔티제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원인을 찾는 편이긴 해.
응. 맞아.
왜 이렇게 됐는지
왜 벌써 또 T T T
음.
아니 거꾸로 이렇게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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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가는 보는 거지.
왜? 왜 그렇게 됐어?
아 근데 나는 오히려 권태기가 그 사람한테 권태기가 오잖아. 그럼 나도 이게 꼬리를 물긴 하거든.
왜 그럴까?
어, 어. 근데 그 결국에 잘못이 다 나한테 돌아온다는 느낌을 많이 크게 받아.
그거는 네가 인프제라 그래. 인프제 결국에 답은 나한테 있구나라는 결론을 내는 게 엠비티아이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내 잘못이다라는 생각이 엄청 커.
나는 남 탓이다.
음.
아, <laughs> 그래서
<laughs> 난 남 탓이다.
아이씨.
아 진짜 진짜 나 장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어, 진짜로?
어, 엠비 나 엠브이피 거의 결론이 거의 다 그럴걸? 구십 퍼센트 이상?
어.
남 탓이다 이건.
아니, 그러니까 이 권태기가 온 상황이
아니 이게 남 상대방이 아니어도 어떤 상황이든 내 탓만은 아니다.
어. 아, 아.
이, 이런 편.
그게 어, 어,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가 있는 게 왜냐면 나는 나의 내 잘못이니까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아 그럼 헤어지면 이거 괜찮을 수도 있겠구나 이 생각을 하는 거야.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음, 그니까.
그러니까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그럼 헤어지면 해결되겠네라는 그게 있어가지고.
음.
음,
원세님은 그래도 음.
그게 그게 방법이다.
해결하는 방법.
극단적으로.
그냥 저는 막연하게 시간을 줬던 것 같아요.
음.
상대한테 생각할 시간을 주고 머리 환기할 시간을 주고.
음.
안 만났나요? 그때 그때? 사- 생각할 시간 줄 때?
근데 네, 만, 만남은 자제하고
아예 안 만났어요? 얼마나?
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했지만 저는 그냥 할 일에 집중했어요.
아 오히려 자기 자기 할 일에.
좋은 애다 되게.
그러니까 좋은 좋은 것 같아 오히려 그런 거. 그리고 너도 너도 그런 거야.
음. 어?
아니 그랬잖아요. 방금 바로 얼마 전에.
음.
상대방이?
음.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고 있는데
어.
막 전화를 할 때.
어 포기하거나 하기 싫어하는 뉘앙스가 막 봄, 표정들을 보면
근데 권태기가 두, 두 부류인 것 같아. 이제 나 권태기인 것 같아라고 말하고 이제 말하고서 이제 상대방이랑 얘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랑 극복을 하든지 아니면 나 이런 상태야라고 말하는 권태기가 있고 아예 말 안 하는 권태기가 있는 것 같아.
아 극복하는 거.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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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권태기가.
혼자 해결.
혼자 해결하려고 하는 스타일. 그니까. 근데 둘 다 뭐 답은 없어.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강점이 있는 게 나는 권태기가 아닌데 얘가 갑자기 권태기야 이러면은 좀 상, 어 당황스럽거나 상처받을
응, 상대방 갑자기 당황스럽지.
그렇지만 안타깝지.
수도 있으니까.
그니까.
음. 그러면은 권태기가 이렇게 왔을 때 너는 잡, 잡는 편이야 아니면 그냥 놓아주는 편이야?
상대방이 나한테 권태를 느끼면
어, 어,
같이 하려고?
좋아하면은 좋아하면은 잡 대답하잖아요 지금.
아, 미안해.
근데 좋아하면은 잡지 않을까? 근데 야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잖아.
어.
옛날에 나였으면은 그래도 잡아봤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안 잡을 것 같아.
뭐라고요?
원신님은요?
아.
아, 나 자꾸 왜 질문을 까먹지?
자기 집중 좀 해봐.
그래도 중간에 포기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텀이 짧았었어가지고 뭐 그만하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시 잘 해보자 이런 그 연락이 다시 왔어가지고 금방 뭐 길어야 열흘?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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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열흘? 열흘이나 긴데.
그래요?
어.
그냥 열흘 동안 어차피 일 주니까 거의 일 주 반 정도니까 내 할 일하고 주말에 친구들 만나서 잠깐 환기하고 이러면은 금방 지나갔어가지고
음, 음. 아니, 저는 그게 되게 길다고 느끼는 게 삼 일도 되게 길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의존도가 좀.
일상생활이 불가능하신 분이네.
일상, 일상, 일상이 무너지네 바로.
어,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상처를 너무, 상처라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생각밖에 안 사로잡혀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그럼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다가 다 내 잘못으로 돌아오고 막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잡아먹히는 느낌이라 해야 될까, 그 상황에.
음, 아,
넌,
멘탈이 약하시다.
어, 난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약한 것 같아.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그거를 하는 건.
음. 질문이 뭐였지? <laughs>
그래서 예전에 들었던 거에 비해 달라진 점, 장점 혹은 단점.
달라진 점? 장점? <clears throat> 단점? 아까 전날 다이얼 소리.
아, 단점이었어?
<laughs> 어, 단점이었어.
아, 그게 그게 감성이라니까.
아, 그게 조금 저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거슬렸네, 거슬렸어.
아, 감성인데 그거.
아니, 나, 나 진짜 나, 나 놀, 놀면 뭐하니에서 이제 노래 만들 때
단점일 줄은 몰랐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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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
유재석이 다이얼 소리 진짜 싫어하잖아. 극혐하잖아. 나, 나 약간 극, 나도 극혐파라서. <laughs> 다이얼, 다이얼 소리 좀 싫어해.
아, 아, 다이얼 소리 앞으로는 빼야겠다.
근데 이제 어. 아니야, 근데 난 주관, 주관이 또 한 생각해. 난 의견일 뿐이니까. 한, 한, 한 청취자, 뭐라고 해야 돼?
알겠습니다.
음감에 온 사람의 이제 의견일 뿐이니까, 그냥.
너는?
근데 좋은 점, 좋은 점 말해줘야지.
아, 장점.
단점만 말했잖아요.
아, 맞네.
좋은 점? 듣기 좋아요. 그리고 듣자마자 좋았어, 노래가.
아, 듣자마자.
맞아. 편안했어, 그리고 귀가. 그리고 딱 사무실 틀어놓기 좋은 <laughs> 스타일이야.
음.
<laughs> 사무실 플리에서 이제, 어, 다음 곡 안 넘길 수 있는.
아, 근데 너무 우울하잖아. 사무실에서 쓰기엔 너무 우울해서.
조금 우울한데.
아니, 어, 멜로디가 편해. 네,
응.
맞아.
멜로디 좋아.
아, 그리고 중간중간 바뀐 거 좋았었던 것 같아.
아, 중간중간에.
음.
맞아.
그리고 후렴이 좋았어요, 후렴이. 후렴이 어떻게 부르더라?
너는? 장점이나 어, 단점.
저요?
일 화 때 보면 뭐 노래 한 이 분이나 일 분 삼십 초로 끊으라고 하잖아요. <laughs> 노래가 한 삼 분, 삼 분 정도 되거든요.
노래, 노래 짧게
괜찮아요?
아, 개웃겨.
만들라고. 제가, 제가 그랬어요?
뭐 한 예, 일 분 삼십 초 해가지고 차라리 한 네 곡을 만들라고.
아, 아 근데 이렇게 어, 어색하진 않았어, 근데 진짜로.
아, 어색하지 않았어.
어, 막 좀 막, 아, 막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안 했고.
맞아, 맞아.
너 근데 괜찮아서 그냥 가사도 더 듣고 싶었고 그냥 좀
아, 개웃겨.
아.
뭐라 그래야 되지? 근데 가창력 뭐 지르고 그런 건 없네요. 시원시원하게.
아, 잠시만요.
아, 여기는 여기 빅마마 스타일 곡, 곡 좋아해서.
아니 근데 일 분 삼십 초를 어떻게 지르냐고. 그럼 처음부터 질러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진짜 신처럼 막, 막 뭔가 막 이렇게 쫙
맞아 맞아.
네, 저는 좀 감성이잖아요.
나가는 거 그런 거 좋아해.
근데 이거 이해한다, 이해하고 들었다 치면은 괜찮습니다.
어.
멜로디가 좀 중독성이 있어서 마지막에 좀 흥얼거릴 뻔했어.
음.
근데 나도 마지막에 나도 모르게 리듬 타고 있었어.
아 그래? 아 그럼 다행이네.
음. 아 진짜로.
삼 분의 이쯤 왔을 때 나도 나도 삼 분의 이쯤 갔을 때.
음. 좀 이렇게 거슬리는 멜로디가 없다 그래야 되나?
음, 아 다행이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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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단점은 그 고음 파트 시원하게 딱 뚫어주는 파트가 없다.
원세님은요? 원세님은 처음 들으셨잖아요. 장점이나 단점 이런 게 있어요?
어, 일단 저도 노래 딱 멜로디 듣자마자 꽂혔어요.
음.
맞아, 멜로디 너무 좋아.
그게 제일 큰 것 같고, 그 아까 형은 단점이라 하셨는데 높낮이가 엄청 크지 않아서 오히려 듣기 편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음.
<laughs> 계속 일정한 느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들을 때 좀 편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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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요즘 스타일.
음.
맞아 맞아.
단점.
아, 단점! 저 그거 있어요.
어, 단점은 없었어요. 어, 마디마디가 너무 좋아서 어, 노래가 나오면 꼭 제 플리에 넣고 싶었습니다. 음, 제 마음을 후벼 팠던 게 단점이라면 그게 단점이겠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와, 진짜 어렵다. 광고문이네요?
자극, 자극적이어야지.
아, 자극적?
자극.
마케팅.
음.
우리 좀 자극파라서.
아니면은 진짜 피지컬로 승부하시는 거.
아, 피지컬 백?
근데 인기나 돈을 목표로 두고 하면 안 됩니다. 하다 보면 인기나 돈은 따라오는 거죠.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음감에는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엠씨유의 요리퐁 조리퐁
음.
괜찮지 않아?
그렇죠.
제 거를 또 쓰시네요.
민호 미노이 미노이를 따라서
<laughs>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아까 요리 아까 요리퐁 조리퐁이 더 마음에 든다. 귀여운데?
알겠습니다.
음감의 요리퐁 조리퐁.
하여튼 두 곡 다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발매가 됩니다.
좋아요.
그래서
앨범 커버 있어요?
작지만 아
앨범 커버 사진?
이거 좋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응. 그래서 작지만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재밌었나요?
네.
음.
아, 그 오늘도 한층 더 발전하셨네요.
음. 그러면 그래서 이번에도 좋은 사람들과 같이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어, 그러네.
제 노래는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나오니까 많이 들어주시고요. 지금까지 센쥬였습니다.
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재밌다. 재밌네.
어떻게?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저요? 오늘 하루 어땠는지.
지금 해요?
네.
어, 이번에도 역시나 그래도 발전. 아 다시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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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 좀 하자. 어 일단 음식 너무 맛있었고 점점 신경 쓰는 게 보여서 좋습니다. 그리고 노력하는 게 보여서 좋고 노력한 만큼 발전해서 좋고. 근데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어, 일단은 노래도 너무 좋았고 음식도 맛있었고 아, 좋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전에 이제 선중이 형, 센쥬 형이 이제 노래 잘하는 법을 가르쳐줬는데 노래를 실제로 들어보니까
열심히 했다?
잘하실만 했다. 저 성시경으로 만들어 주시겠다 했는데.
<laughs> 이렇게 시작해도 되나? <laughs> 재밌었고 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는데 <clears throat> 오면서 욕도 많이 했지만 오고 와서 밥 먹고 노래를 들으니까 너무 재밌었고 그 화가 다, 마, 다 내려갔습니다. 그 많이 났던 화가 굉장히 내려갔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어, 일기 쓰는 것 같네. <laughs> 재밌었다. 그리고 아까도 인터뷰에서 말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더 음식 맛있고 생각보다 스튜디오 퀄리티도 되게 좋고 노래도 퀄리티가 좋고 다 평균 이상이었다. 그리고 또 오고 싶다.
가고 싶다.
네, 그리고 다음 곡이 기대됩니다.
아직도 선명해. 많이 좋아했었나 봐 전에. 만약 헤어지면 어떨 것 같냐는.